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제가 사용하는 지표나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의 공유를 원하신다면 무료로 제공해드리오니 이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입니다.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한울반도체고요. 어, 오늘은 사실 종목 추천에 대한 영상은 아니고 제가 투자할 때 사용하는 지표, 제 영상에도 뭐 자주 언급이 되는 이 스퀴즈 모멘텀 프로, 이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어, 일단 이 지표 누가 개발했느냐? 어, 미국의 단타를 전문으로 하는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더 이름이 존 카터고요. 존 카터 지금 아마 검색해 보시면 어, 여러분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이분이 뭐 투자서도 실제로 집필을 했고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베스트셀러까지 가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개발한 지표인데 어, 일단은 뭐 들어보셨을 거예요. 볼린저 밴드 그리고 켈트너 채널, 이 두 가지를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만든 지표고요. 어, 지금 이렇게 차트가 보이실 텐데 이거는 제가 따로 대입을 시킨 지표 모습이고, 여기다가 뭐 만약에 볼린저 밴드와 켈트너 채널을 대입하면 이런 모습일 겁니다. 상당히 뭐 가시성이 좋지 않죠. 상당히 복잡하고 어, 이거 두 개를 다 보여드리기엔 좀 복잡할 수 있으니 볼린저 밴드만 우선 켜두겠습니다. 어, 지표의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구간 보이시죠? 이런 걸 일명 스퀴즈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스퀴즈 구간. 음, 일단은 뭐 차트, 차트의 변동성이 줄어든 구간이다. 변동성이 줄어든 구간을 스퀴즈 구간이라고 부르는데, 음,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뭐 횡보죠. 변동성이 없다는 건 결국 뭐 횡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이런 횡보장, 횡보를 지나면 분명히 변동성이 폭발하는 구간이 옵니다. 이때 주가가 상승을 하고요. 이런 상승하는 구간에 진입을 했을 때 지표가 보내는 시그널, 그 시그널을 캐치를 해서 매수 포지션을 잡는 매매 방법입니다. 음, 뭐 간단하게 하나 예를 들어 드릴까요? 어, 이 부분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겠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는 스퀴즈 구간이죠. 변동성이 없는. 그러다가 이렇게 위든 아래든 변동성이 갑자기 터지는 구간이 옵니다. 우리는 이런 구간에만 지표가 보내는 시그널을 가지고 포지션을 잡는 거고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이 지표가 보내는 시그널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는 하단에 이 서클 있죠? 이 서클이 빨간색이어야 합니다. 서클이 빨간색이어야 하고, 어, 두 번째는 이 그래프, 이 그래프가 청록색과 파란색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그래프가 청록색일 때, 그리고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일 때, 이게 두 번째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이평선이죠. 이거는 제가 그려둔 이평선이고, 저는 보통 구 일, 구 일 이평선을 사용합니다. 어, 일단은 뭐 차트는 십오 분 봉을 쓰고요. 여기다가 구 일 이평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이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이평선을 캔들이 이탈할 때예요. 캔들을 이탈했는데 그냥 이탈할 때가 아닙니다. 양봉, 양봉 캔들로 이탈을 했을 때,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표가 보내는 모든 시그널이 일치를 했을 때 보통 포지션에 들어가고요. 자, 그럼 여기서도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모든 신호가 일치를 하죠. 일치를 하는 부분이 생겼어요. 자, 그럼 이 부분, 이 부분에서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자, 포지션에 들어가 주면 이게 십오 분 봉이기 때문에 대충 뭐 이 정도 선이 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실제 매매를 한 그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지표 사용법은 이런 방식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 이 지표가 보내는 시그널을 캐치해서 이 포지션을 잡았을 때 그 이후에 중요한 건 손익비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보통 욕심 없이 이 대 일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 부분도 중요해요. 이 대 일. 욕심 부리시면 뭐 그만큼의 리스크가 따라오겠죠. 아무튼 이렇게 설정해 줬을 때, 자, 지금 보시면 수익이 뭐 거의 바로 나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이게 뭐 이전 차트라 이렇게 바로 수익이 나는 걸 예상해서 찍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저는 한울 반도체 이 차트 자체를 처음 봅니다. 자, 그럼 다른 부분에서 한번 다시 대입을 해볼까요? 다른 부분에서 뭐 과거로 가봅시다. 뭐 다른 부분에서 대입을 해보자면 어, 변동성이 이렇게 터져나오는 구간 이쯤이 좋겠네요. 자, 그럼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서클이 빨간색이고 그래프가 청록색이면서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고 캔들이 양봉으로 이평선을 이탈하는 자리, 그때 포지션에 들어간다고 했죠. 일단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볼린저 밴드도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 자리가 되겠죠. 훨씬 보기가 편해졌네요. 자, 그럼 이때 매수 포지션을 잡는 겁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는 이쪽 캔들은 음봉이기 때문에 저쪽에선 들어가지 않았을 거고요. 어, 테마주의 특성을 고려해서 아마 한 이쯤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면, 자, 이렇게 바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는 거죠. 근데 이건 테마주기 때문에 이런 상승폭은 테마주기 때문에 가능하다. 일반적인 주식은, 주식 종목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올 수가 없죠, 사실. 그래서 제가 테마주를 따라다니면서 이 지표를 사용하는 이유고요. 자, 그럼 여기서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도 서클이 빨간색이면서 그래프는 청록색, 그리고 캔들이 이평선을 이탈한 자리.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 포지션을 잡자면 음, 한 이쯤이 되겠네요. 이쯤, 이 사이. 여기서 다시 손익비를 이로 설정해주면 이렇게 조금 뒤에 수익이 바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수익은 팔 퍼센트고요. 팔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고, 아, 그리고 이 지표가 무조건적인 뭐 수익만을 위한 지표냐 하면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뭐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손해를 줄일 수가 있는 지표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설명드리기 괜찮은 구간을 찾았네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구간입니다. 어, 하단 서클을 보시면 붉은색이 아니고 흰색, 초록색, 파란색을 띠고 있죠. 그리고 그래프 역시도 뭐 들쭉날쭉입니다. 위에 차트 상황도 역시 뭐 이평선을 기준으로 뭐 이탈을 하는 자리라거나 그런 자리는 보이지 않고요. 이럴 때 이 시장을 관망할 수 있는 어, 원동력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기준점을 줍니다. 이 지표 자체가. 지금도 보시면 스퀴즈 구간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표가 우리는 이 시장을 관망하고 있겠죠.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종목에 이 지표를 대입하실 테니까요. 어, 이런 구간에 그냥 매수를 안 하시면 됩니다. 매수를 안 하고 관망만 하시면서 그냥 지켜보시는 거예요. 그럼 지키, 지켜보신 결과가 어떻게 되냐. 결과적으로 지표를 보고 포지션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장이 왔을 때 손해볼 일이 없다. 일단 명확하죠. 서클이 빨간색이면서 이 그래프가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띠고 있으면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하락 추세인 겁니다. 하락 추세. 뭐 주가 역시 똑같이 빠지고 있죠. 어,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전문가들이 말하는 기술적 반등이다, 뭐 이런 구간이 왔을 때도 사실 이 구간도 자세히 살펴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지표가 보내는 시그널 세 가지를 체크해 보시면 뭐 첫 번째는 맞았고요. 두 번째도 좀 애매하긴 한데 맞긴 했고, 세 번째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캔들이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았죠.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았고, 그리고 캔들 자체가 음봉이죠. 이런 두 가지 판단, 이 세 가지 시그널에 이런 두 가지 시그널, 이걸 모두 더한 뭐 결과적으로는 세 가지 시그널이 되겠네요. 이 시그널로 지표가 보내는 신호를 캐치해서 우린 이 자리에 들어가지 않고 이후에 벌어질 이 하락, 하락을 예방할 수 있다. 하락을 예방한다는 건 뭐다? 손해를 덜 볼 수 있다는 거죠. 뭐 그 이후에도 이렇게 뭐 기술적 반등이니 뭐니 전문가들이 말하는 그런 상황들이 오긴 하는데, 어 사실 가까이서 봤을 땐 기술적 반등이었겠지만 멀리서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스퀴즈 구간인 거죠. 횡보장이죠. 이럴 때 뭐 이런 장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수익을 볼 수도 없고 되레 손해를 볼 수 있는 차트고, 그리고 이게 사람이 멘탈이 정말 많이 흔들려요. 멘탈이 흔들리면 뭐다? 바로 뭐 뇌동매매라 그러죠. 이런 매매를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손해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뭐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스퀴즈 모멘텀 프로, 어, 저같이 테마주 그리고 단타 매매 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지표입니다. 제가 이제까지 계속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리고 저만의 방법으로 또 수정도 해왔던 지표고, 이 지표는 뭐 제가 무료로 지금부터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사용들 해보시고 저한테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공유 방법은 지금 상단에 나가는 번호로 문자에 지표 그리고 이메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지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제가 보내드리는 이 지표 가지고 한번 뭐 공부를 해보시든 아니면 실제로 적용을 해보시든 어, 여러분의 투자가 조금 더 즐거워졌으면 좋겠고요. 어, 그럼 저는 이 지표를 사용해서 또 다른 좋은 종목들을 찾아서 다음 영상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